아니 그 이다지 선생님이 이제 TV나 라디오 방송에도 종종 이제 나오시고 역사를 이제 뭐 연예인에게도 이렇게 가르치신 것도 있다고 얘기 들었는데 그 많은 연예인 분 중에서도 대한외국인 우승자가 있었다.
맞습니다.
제자 중에.
네, 제 연예인 이제 수제자 중에 김영철 씨가.
누구예요?
아, 진짜요? 김영철?
아, 김영철 씨가.
그게 여기서 떨어지고 올라가서 다시 부활해서
그렇죠.
네. 제가 그 한 2년 정도 역사를 가르쳐 드렸는데요. 우승하고 나서 엄청 자랑을 하시더라고요. 너가 안 가르쳐 줬는데 맞췄다 이렇게 하시면서.
그래요. 그러면은 반대로 오늘 나온다는 얘기를 영철 씨가 들었을 것 같은데 뭐 조언해 주던가요?
저한테 정답을 모르더라도 정답이랑 비슷한 감만 오면 일단 무조건 답을 얘기를 해라.
정승제 씨가 그거 못해서 탈락한 거예요.
그러니까요. 무조건 정답을 외치세요.
아, 과연 이 모든 사람들의 조언이 도움이 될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상식 퀴즈 문제 첫 번째는요. 관용구 문제. 흔히 가지고 있는 돈이 적을 때 네모가 가볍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
정답. 뭐야? 정답. 뭐야? 정답. 뭐야?
보고 하셔야지.
자, 과연
주머니.
주머니.
그치. 가볍다.
정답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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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김태희! 김태희!
오, 김태희 씨. 아, 김태희 씨래. 오,
김태희 씨.
이다지 씨. 정말 빠르네요.
잘하신다.
일레인은 몰랐죠?
아는데 저도 집중하고 있는데 되게 빠르시니까.
아, 야.